제 말씀 드리기 전에 우리 배우자 한 말씀 하세요.
한 말씀은 안 되고 3분 정도 말해도 될까요? 제가 오늘 이렇게 이거 4년에 한 번씩 있는 기회여가지고 조금 글도 몇 자 적으면서 준비를 해서 제가 한 말씀은 안 되고 <laughs>
아니, 난 계속 그래.
제가 방금 노래 부를 때 울부짖는다는 심정으로 노래하신다 해서 제가 울컥해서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제가 선거를 이번에 남편 따라서 6번 정도 치르는데 이번 선거 같은 이런 선거를 겪어보는 거는 제가 힘들다, 어렵다, 이런 감정이 아니라 아주 이상한 감정입니다. 지금 다들 정권 심판 이야기하지만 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과정들이 있었다고는 하는데 사람들 머릿속에 그 두 개의 둥근 구슬 외에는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민생활체육관 앞에서 명함을 돌리는데 어떤 분이 저보고 손을 확 내리치면서 어디서 날리고 하면서 저보고 거의 폭력에 가까운 걸 할 만큼 어쨌든 많이 어렵습니다. 저는 제가 오늘 인사를 시켜준다면 제가 이제 이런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후보님 이거 좀 잠깐 들어가 있으시면 안 될까요? 제가 그냥 빨리 끝내야 될까 해서 제가 준비한 것도 있고 제가 일단 좀 조금 잊어버릴지 모르는 게 글도 적어와서 좀 꺼내놓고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좀 서 있는데 하면 이 스토리가 좀 그래서 제가 오늘 제가 아는 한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위로 형이 5명이고 누나가 한 사람. 그 사람 형제는 모두 7명입니다. 아까 그분의 형제 중에서 돌아가신 2명의 형님을 제외하고 형님 3분과 누님 1분이 왔다 가셨습니다. 이 사람은 어렸을 때 백일해를 엄청 심하게 앓아갖고 죽었다고 집 뒤에 있는 대밭에 던져놨는데 한참 지나고 있다가 소리가 나서 가보니까 살아나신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 참 따뜻한 사람이라서 제가 지켜보면 7명 형제들 아까 저희 오셔서 알겠지만 다들 건설 노동자고 현장 노동자고 자영업자들이셔서 사느라고 너무 빠듯한 우리 형제들한테 형수고 누나고 조카한테 전화합니다. 수시로. 사느라고 뿔뿔이 흩어져 있는 형제들 다들 마음 모으고 같이 인사라도 나누고 정 나누게 살게 하는 사람이 저희 남편입니다. 참 마음이 따뜻한 사람입니다. 한번 볼게 잊어버리갖고 해.
지난 19년에는 안타깝게 돌아가신 노회찬 의원의 유지를 받들어서 짧은 기간 국회의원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어진 20년 선거에는 제가 감히 표현하건대 민주당의 방해로 선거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20년 그날부터 오늘 24년 오늘까지 저희 남편 선거를 위해서 본인의 모든 걸 다해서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10년, 1년 정도에는 제가 보기에 너무 그냥 정말 어떤 종교인의 구도가 아닐까 하는 마음으로 선거운동에 임해왔습니다. 그걸 지켜보는 저희 딸과 저는 저거는 종교인의 구도가 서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둘이서 우스갯소리로 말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이 멋진 사람, 이미 다 눈치챘겠지만 이 멋진 사람이 저희 남편 여영국입니다. 여영국 씨 한번 일어나셔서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제가 이래 끝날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최근에 제가 선거운동을 같이 한 지 한 40일 정도 되었습니다. 선거운동을 하면서 후보가 와저리 꾸구성하노 사람이 이렇게 생각했는데 1년 내내 사람들한테 얼마나 인사를 많이 했던지, 그리고 아침 새벽에 길에 서서 지나가는 차, 승용차 눈높이에 맞춰서 손 한번 흔들더라고 얼마나 많이 손을 흔들었던지, 사람이 이렇게 꼿꼿한 게 아니라 이렇게 구부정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또 이자 묻습니다. 저는 종교인은, 절실한 종교인은 아니지만 제 알량한 지식으로 지성이면 감청이라는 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후보가 달려온 그 시간, 오늘 이날이 감히 거짓말을 좀 보태자면 하늘이 움직일 만큼 노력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선거가 16일 정도 남았습니다. 저도 주어진 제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이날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지금 와 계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이 순간에도 정말 윤석열을 심판하고 국민의힘을 심판하기 위해서 아마 민주당과 어떻게 해야 되지 않는가라는 갈등을 마음속에 갖고 계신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저희 남편이 국회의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가족이어서가 아니라 제가 30년간 살면서 지켜봤지만 이처럼 발로 뛰면서 우리 노동자들의 삶을 속속들이 알고 그 사람들의 삶이 어떤 상황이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여영국만큼 자세히 알고 그것을 들여다보려고 하고 그것을 실현하려는 정치인 창원에는 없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안철수는 말할 것도 없고 더불어민주당 허성무도 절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저는 여영국만이 진정한 노동자의 길 그리고 우리 사회적 약자의 길을 대변하고 그들을 위해서 함께 팔 걷어붙이고 일할 후라고 감히 주장합니다. 여러분 돌아가셔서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합쳐서 여영국이 당선되도록 모든 힘을 모아주십시오. 정말 정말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끝났군요. 등록. 제가 2022년 11월 13일 날 서울에서 전국 노동자 대회를 치르고 2022년 11월 14일부터 아침 6시에 나와서 길거리에 서서 이번 주가 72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2022년도 6월 2일 날 6월 1일 진행된 전국 지방선거를 결과를 책임지고 대표직을 사퇴하고 지역에 내려왔을 때, 아, 우리가 어디 서 있는가, 와 이리 현장에서 멀어져 있는가 하는 걸 너무나 많이 느꼈어요. 노동자들이 정치에 대해서 약간은 좀 거리를 두긴 합니다만 1m가 아니고 10m 정도 멀어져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간격을 좁혀야 되겠다 해서 노란봉투법 제정이라는 피켓을 들고 창원대로변에 섰습니다. 그때 우리 정의당에서도 중앙에서 김건희 특검 뭐 이런 문제에 주로 집중이 돼 있었습니다. 지금은 의원직을 내려놓은 이언주 의원님한테 전화를 해서 당신이라도 노란봉투법 이 주제를 가지고 국회에서 불이 꺼지지 않도록 좀 불씨를 좀 살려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이제 작년 2022년 11월 30일 날부터 저희 당이 노란봉투법 제정을 걸고 국회에서 농성을 시작을 해서 끝내 노란봉투법 국회 통과를 시켰지만 윤석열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늘 그렇게 싸워왔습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우리 권영국 비례대표 후보가 당시 법안을 입안했던 분입니다. 이분은 민주노총 초대 법률원장이었고 민변의 노동위원장을 오랫동안 하셨습니다. 노동자들, 그래서 거리의 노동변호사라고 이름이 붙여있습니다. 이분이 그 법안을 입법을 하고 돌아가신 자식의 영정을 안고 김용균 어머님, 이한빛 아버님이 단식을 시작하고 이언주 강은미 의원이 함께 단식을 하고 민주노총 부위원장이 함께 단식을 한 달 넘게 했습니다. 그 능부리 같은 김종인 영감이 그 투쟁 과정에 그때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 강은미 의원을 단식하는 의원을 초대해서 이 중대재해처벌법에 설명을 해달라. 이렇게 하면서 물꼬가 트기 시작을 했습니다. 민주당이 그전에 이 당론이 아니었습니다. 국민의힘이 움직이니까 부랴부랴 여론이 이제 덜 끓으니까 부랴부랴 당론을 정하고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늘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래서 농사는 우리가 짓고 늘 열매는 민주당이 다 먹어왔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해서 세상이 선하게 변하면 그게 우리의 역할이겠지 하는 사명감으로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제가 이런 표현을 요즘 자주 씁니다. 진보정치, 노동정치가 약해지면은 결국은 개혁의 동력이 상실됩니다. 그동안 세상 변화는 진보정치와 노동정치가 힘이 있을 때, 살아있을 때 세상이 변해왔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마지막 열매는 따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앞에 기관차로 끌고 나가고 그 동력이 국민들이 박수를 보내면 거기에 편성해서 보수정당들이 한 표라도 더 될까 싶어서 이거 외면하면 국민들로부터 외면받을까 싶어서 그것을 입법으로 연결시켜냈습니다.
저는 아직도 노동진보 정치가 그래서 더 중요하고, 그래서 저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이번 선거에서 꼭 당선되어서 그런 한국 사회를 바꾸는 그런 기관차 역할을 여전히 해나가야 된다 하는 마음으로 이번에 출마했습니다. 같은 마음이시죠? 네. 다들 걱정입니다. 되겠나? 거의 아마 여기 계신 많은 분들 이번 당선 어렵다. 다 마음속에 그렇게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하루 저녁에도 이 정치가 무슨 무슨 사건 때문에 얼마나 많이 헷갈리게 변합니까, 이게. 그래서 저는 마지막 순간까지 이 당선이라는 끈을 놓지 않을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요 동네 토백이 출신들 그 산악회 모임에 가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국민의힘 민주당 후보들은 얼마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선거에 또 후보에 출마했는지 모르겠다. 어떤 분은 명예를 위해서, 어떤 분은 더 큰 정치를 위해서 출마할지 모르지만 나는 내 삶을 모두 다 걸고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이 선거를 임하고 있다. 그래서 단 한 번만이라도 이 지역에 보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토대가 그렇지만 단 한 번만이라도 여영국에게 눈길 한번 주시면 고맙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매일매일 참 이번 선거 헤쳐나갈 수 있겠네 이런 생각 참 많이 했는데 제 자신과 싸움을 하고 있어요. 쉽게 이야기하면 어제 누구 만나면 꼬마 단일화 해라. 다음에 뭐 약속 하나 받고 그래 정리하는 게 안 좋겠나 이런 이야기를 막 그리고 아주 친한 사람 들을 때는 막 뭔가 한쪽이 무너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걸 추스리고 아침에 다시 반에 다시 일어나야 되니까 매일매일 제 자신과 싸움을 합니다. 저녁에 누워서 제 마음을 다 잡고 자야 아침에 일어나지, 다 잡지 못하면 못 일어나요. 이제는 아마 그런 고민 없이 좀 편하게 갈 것 같습니다. 우리 한경숙 여사께서, 동지께서 또 꼭 당선시켜 달라고 또 간절하게 호소도 한 만큼 이제 다시는 약한 모습 보이지 않고 마음에 정말 내가 뭐 다른 생각 안 하고 앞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뭐 지지율 여론상 발표되는 것은 때로는 뭐 12%도 나왔다가 8%도 나왔다가 이런데 저는 확신하던데 지금 현재 한 15% 내면 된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4월 초에 아마 금속노조에서 또 이왕이면 민주노총에서 또 함께 노동자 후보, 노동자 국회의원 후보, 우리 노동자들이 다시 한번 만들자 는 지지선을 하면은 저는 20% 뛰어넘어만 넘어서면 지금 마음 갈 곳을 잃은 많은 부동표를 이제 흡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다니면 저도 이제 오랫동안 이 지역사회에 정치를 해왔기 때문에 강기훈 국민의힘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그동안 지지해왔던 사람들이 이제 다시는 지지 안 한다. 그러니까 당신이 조금만 더 힘을 내면은 우리가 그쪽 사람들 확 좀 힘을 모아줄 텐데 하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 이전하고는 다른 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판에 제가 좀 흡인력을 가질 수 있는 그것을 확보해내는 것, 오로지 그것은 저의 몫이고 또 우리 여기 모인 동지들이 함께 좀 힘을 보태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반드시 당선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뭐 여러 가지 말씀이 있었는데 최근에 사과값이 문제였습니다. 한 개 10,000원하고 그 불만이 윤석열 정부로 다 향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윤석열 정부 심판하면 사과값이 안정화됩니까? 이번에 왜 사과가 비쌌냐? 4월에 피는 사과꽃이 작년에 3월에 폈습니다. 날씨가 따스해지면서 3월에 피고 추위가 왔습니다. 반틈이 얼어 죽어 꽃이 떨어졌습니다. 근본의 원인은 기후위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채소값이 비쌉니다. 연료비가 올라가니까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죠. 기후위기 탓입니다. 이 문제를 우리 바로 삶의 목전에 와 있는데 이 문제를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 지금 아마 현수막을 뗐을 텐데 국민의힘 그린벨트 전면 해제가 답입니다. 현수막 최근까지 붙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창원 그린벨트 전면 해제 환영합니다. 이렇게 붙였습니다.
저희는 훼손된 땅도 다시 녹색으로 복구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게 우리가 살아갈 길입니까? 무엇을 선택해야 됩니까, 우리가? 저는 이제 그런 점에서 우리 녹색정의당이 기후를 살립시다 하는 이 첫 번째 슬로건이 대한민국의 미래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창원공단 수출하는 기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부 디지털로 기술을 더 진보해서 결합해서 더 고도화시켜내겠다 공장만 수없이 걸지만 이미 창원에서 생산하는 제품이 신재생에너지로 생산하지 않으면 그 제품은 유럽 시장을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는 바로 이런 기후위기에 우리가 어떻게 함께 할 것인가 해야 됩니다. 오늘 간호조무사에서 왔다 가셨습니다. 우리 또 감기 걸리면 동네 병원 가죠. 그 유니폼 입고 있는 간호사 선생님들 100% 간호조무사입니다. 5인 미만 사업장입니다. 98%가 거의 대부분 여성입니다. 그분들은 무급이지만 생리휴가 신청할 권한조차 없습니다. 연차휴가도 없습니다. 일을 더해도 연장근로수당을 더 줘야 될 의무가 사용자한테 없습니다. 신청할 권리도 없습니다. 이 현실을 민주당이 대통령 권력을 잡고 국회 권력을 잡았을 때 5인 미만 사업장의 노동자들에게 근로기준법 전면 적용을 하자고 저희들 그렇게 주장하고 법안을 제출했을 때 외면했습니다. 37년간 양당이 외면해온 이 현상이 지금 가장 세계에서 불평등한 나라를 만들었고 살기 힘드니까 가장 최저 출생국가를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런 시대 정신을 몸에 안고 이번 선거는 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로지 윤석열 심판이라는 그 단어 한마디에만 모든 시대의 가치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 노동정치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민주당 허성무 후보한테도 이런 우리 시대 정신을, 노동정치를 이어갈 수 있도록, 기후정치를 이어갈 수 있도록 적어도 창원 성산구에만큼은 우리 노동진보 정치를 존중해달라.
선거 마지막 날까지 인내하면서 기다리겠다 하는 말씀을 드려놓고 있습니다. 후보 단일화해서 윤석열 심판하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저도 동의하고 있습니다. 앞에 여러분들 말씀을 하셨지만 어떤 심판이냐? 심판 이후에 어떤 미래로 나아갈 거냐? 그 발판 정도는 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저희 녹색정의당 이 창원 성산구에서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개인이, 한 개인이 세상을 바꾸는 건 힘듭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바꾸는데 한 개인이 힘은 보탤 수 있습니다. 최선을 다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앞에 놓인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기회는 바로 4월 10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4월 10일 날 그래도 세상을 바꿀 녹색정의당 5번에게 투표하는 것, 또 세상을 바꿀 성산구의 여영국에게 투표하는 것, 개인은 바꾸지 못해도 바로 그런 힘을 모아서 세상을 바꾸는 최선의 행동을 할 수 있는 것, 그게 저는 유권자들이 가진 유일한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남은 16일 동안 모든 것을 바쳐서 4월 9일 12시에 제 삶이 마감한다는 그런 각오로 모든 것을 바쳐서 이 선거 승리하는데 반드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할 수 있겠죠? 제가 성남시장 가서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면 다 이런 겁니다. 이미 대한민국 국민들은 5번으로 마음이 다 모아졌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궂은 날씨에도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늘 궂은 날씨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할 수 있는 만큼 최대치를 좀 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마지막 남은 이 기간 동안 꼭 당선이라는 그 결과물을 통해서 이 세상을 좀 더 낫게 변화시키는데 온 힘을 쏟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